사시미 참돔입니다. 참돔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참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참돔 원하시는 분들은 참돔 꼭꼭 구매해 주시고요. 참돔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만큼 많이 나오고 있는 사시미 참돔입니다. 그리고 190미 참돔입니다. 190미 참돔은 구이용으로 많이 나가고 가성비 대비 많이 나가는 190미 참조기입니다. 190미 참조기고요. 190미 참조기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 가장 인기가 좋고요. 지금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는 140미 파조기 21cm 전후로 들어갑니다. 21cm 전후로 들어가고요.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는 140미 파조기입니다. 140미 파조기는 지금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140미 파조기의 모습이고요. 구이용 140미 파조기, 그리고 가장 많이 나가는 백미 참조기입니다. 백미 참조기는 가장 큰 백미 참조기입니다. 목포 참조기 정품입니다. 목포 참조기 정품이고요. 정품 참조기 원하신 분들 백미 참조기, 제수용 참조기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조기, 파갈치입니다. 파갈치고요. 30mm 파갈치는 이렇게 상처가 나 있습니다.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좀 더 저렴한 편이고요. 파갈치는 이렇게 상처가 나 있기 때문에 금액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합니다. 손질해서